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유한양행입니다. 오늘 보합 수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장 초반에 그래도 유한양행 갭상승 출발을 했고요. 한때는 우리 13만 4천원 우리 저항 가격이죠. 이 가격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다소 좀 아쉽지만 결과적으로는 뭐 보합 수준에서 마감을 했다. 그러면 우리 유한양행 지금 이렇게 약세 흐름인데 유한양행 뭐 보유자분들도 계실 수 있고 또 신규 매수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쵸? 또 물타기 고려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우리가 이 과정에서 제약바이오 종목들 가운데 그러면 다 같이 유한양행처럼 안 가고 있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쵸? 예, 제약바이오 종목들 가운데 보면 어떤 종목은 막 급등해서 막 크게 올라가기도 하고 또 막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약바이오 종목 가운데 탑픽 종목 발굴하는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튜브 영상이라든가 또 주식 공부를 조금 해오셨던 분들, 또 주식에 대해서 이 바닥에 들어오셔서 좀 경험치가 좀 높으신 분들은 제 얘기를 좀 듣다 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 제가 어렵게 어렵게 돌려서 투자자분들 이해하지 못하게 <laughs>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세상 쉽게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조금이나마 도움 되셔서 앞으로 투자 판단하는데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난 도저히 난 직장인이고 바쁘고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잘 들어보시고 또 이런 매매 스타일들을 또 함께 따라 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간단 명료하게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뭐 방법론 쪽이나 뭐 어떤 구조적인 부분들은 투자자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고, 또 일부 또 조건 검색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활용하셔가지고 실제 원하는 어떤 패턴들 또 구조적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쪽집게로 뽑아낼 수도 있죠. 하지만 그 부분이 왜 100%는 아니잖아요. 그렇게 뽑아낸다고 해서 다 올라갈 것 같으면 말 그대로 그렇게만 해서 다 수익을 내죠. 그런데 그게 더 어려운 것이 왜냐면 쪽집게로 뽑아놓은 그 종목마저도 내가 큰 틀에서 보지 못하면 바로 그 종목 하나, 예를 들면 큰 숲을 보지 못하고 내가 나무 한 그루만 보게 되니까 결과적으로는 숲은 망가지고 있는데 내 나무 한 그루가 올라가는 것 같아서 그것만 잡고 그것만 바라보고 있으니 오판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그래서 요거 간단하게 먼저 말씀드리고 메커니즘 투자자분들에게 좀 도움될 수 있도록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유한양행 기술적 분석까지 마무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 바로 그냥 직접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투자자분들 종목들 분석할 때 어떻게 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일단은 어떻게 하는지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네, 제가 맛배기로 보여드릴게. 잘 봐요, 투자자님들. 유한양행이죠. 유한양행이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요거부터 설명드려야 될 것 같다, 투자자분들. 우리 주식시장은요, 큰 틀에서는 지수, 그쵸? 지수가 우리 코스피 지수, 그쵸? 코스닥 지수 있죠. 그리고 그 지수를 기본적으로 우리 지수를 통해서 파생된 게 K200 지수, 코스피 200 지수 선물 파생시켜놨죠. 그 다음에 옵션까지 이렇게 파생 상품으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선물 옵션 하라는 얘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그럼 이렇게 파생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지수가 있느냐, 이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 외에도 너무도 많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바로 지수는요, 바로 업종별로 지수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동차면 자동차 그 지수 추종하는 상품 종목이 있겠죠. 그쵸? 상품 그 지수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뭐 아니면 반도체면 반도체, 또는 뭐 제약바이오면 제약바이오 이런 식으로 있단 말이에요. 자, 제가 중간중간에 이런 얘기들 잘 말씀을 안 드리지만 요번 기회에 또 한번 말씀드린 거야. 제가 요거 수시로 이렇게 등록해놓고 보고 있는 게 왜 그러겠습니까? 그쵸? 하루 종일 놓고 봤을 때 어느 업종으로 돈들이 많이 들어가느냐, 어느 업종에서 돈이 많이 빠져나가느냐를 보는 거예요. 그냥 일목요연하게 그냥 도르륵 한 번만 보면 되잖아. 한 번만 보면 그냥 보이잖아요. 그쵸? 하루 종일 뭐 한 세 번, 네 번 정도만 딱 훑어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예, 오전에 그리고 웬만하면 답이 다 나와버리니까. 그러면 야, 오늘 여기 뭐냐 이거. 야, 이렇게 많이 이쪽에서 많이 빼버리고 있구나. 요쪽에서는 그래도 주가 상승을 좀 이끌고 있구나. 요런 걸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자동차도 있고, 여기 뭐 부동산도 있고, 그쵸? 그 다음에 여기 뭐 바이오테크도 있고, 기계 장비, 뭐 여기 헬스케어 등등 있단 말이에요.
오늘 그래서 요거 다 설명드리면 너무 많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코덱스 헬스케어를 갈 거예요. 코덱스 헬스케어, 코덱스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코덱스 뭐예요? 삼성증권에서 상장시켜 놓은 업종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삼성증권, 그럼 미래에셋증권은요? 타이거. 그냥 알고만 계시면 돼요. 다른 것들도 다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그러면 코덱스 헬스케어다. 그럼 코덱스는 다 삼성증권에서 만든 거다. 그런데 보면 코덱스 헬스케어라고 돼 있죠. 코덱스 헬스케어. 그런데 보세요. 코덱스 헬스케어 업종 종목은 작년 중순께 바닥 잡고 이렇게 추세 타고 올라가잖아요. 이해되시죠? 와, 코덱스 헬스케어는 뭐야? 추세 타고 계속 올라가네. 추세 흐름 좋네. 올해 내내 흐름이 좋네. 그러면 코덱스 헬스케어가 이렇게 시세가 좋은데, 그러면 투자자님들, 우리 저기 반도체 가볼까요? 코덱스 반도체. 야, 이거 코덱스 반도체 봐라, <laughs> 투자 여러분들. 와, 이거 미쳤다, 그쵸? 2023년도 1월 3일날 바닥 잡고 바짝 오르긴 했어. 그쵸? 바짝 오르긴 했는데 7월 11일 고점 잡히고 그냥 주르륵 그냥 흘러내렸네. 그럼 반도체를 이끄는 종목들 대장주 포함해서 많은 종목들이 이같이 움직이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그쵸? 이해되시죠? 네. 그러면 이때 당시에 반도체를 안 잡으면 좀 속이 상할 수 있겠죠. 반도체 쪽이 막 미친 듯이 날아가는 때였으니까. 여기에서 반도체를 잡고 있었으면 속이 타겠고요. 바로 그겁니다. 그러면 반도체가 이렇게 고점 잡히고 추세가 막 꺾여 내려가서 막 내려갈 때는 우리가 좀 겁을 내야 되고, 그럼 반도체를 줄이든지 매매하지 말든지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쵸? 반도체 내가 종목들 가지고 있으면 비중을 줄이거나 없애버리거나 뭐 그런 형태로 가야 되는 거고, 만약에 제약바이오 쪽이라면 헬스케어 쪽, 그 다음에 여기 코스닥 150 바이오테크인데 이거는 코스닥 150 그 지수 시총 상위 주식이죠. 코스닥 150 시총 상위 주식들 가운데서 바이오 종목들만 모아놓은 거야. 그럼 얘네들 보세요. 얘네들도 그냥 뭐 주구장창 계속 올라가잖아요. 그쵸? 올해 내내 지금 이런 추세 상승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코스닥 150 지수 내에서도 제약바이오 안 잡으면 다소 좀 속상한 흐름들이 나오죠. 얘네들은 지금 지수와 무관하잖아요.
그쵸? 얘네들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봉캔들 개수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봉캔들 개수 300개 만들어 볼까요? 300개 만들어 놓고 지수 차트 요렇게 한번 해놓 볼게요. 요렇게 지금 와 있죠? 그쵸? 그리고 우리 코스닥 지수예요. 300개 만들어 놓을게요. 어때요, 투자자님들? 지금 이거 코스닥 차트입니다. 코스닥 차트. 그런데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차트는 뭐예요? 코스닥 150 상위권 내에서 바이오테크 종목만 모아놓은 거. 완전 반대죠? 이해되셔야 됩니다. 이거 아주 쉽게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모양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어느 업종에서 열심히 트레이딩을 해야 되는지는 이제 이해가 되시죠? 내가 어느 업종에서 열심히 지금 노력하면서 트레이딩을 했어야 되는 건지. 그쵸? 이해되시죠? 여기까지는. 자, 그럼 이제 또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래, 그렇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황에서 그러면 내가 업종을 고를 때 이렇게 추세 타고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업종에서 내가 공략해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고민해야 되는 게 뭐예요? 전문가님, 그러다가 얘 우리 반도체 빠진 것처럼 이렇게 다시 미친 듯이 빠지면 어떡해. 그게 가장 겁나는 거잖아요. 고점 잡힐까봐. 내가 고점에 물릴까봐 이제 걱정하는 거잖아. 투자자분들이 어차피 지수를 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수는 그냥 투자자분들이 그냥 지금 흐름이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인가 정도만 보시면 돼. 이렇게 꺾여 내려오면 그때부터 안 보면 돼요. 그걸 제가 뭐라 그랬어요? 생명선 22평선으로 보라 그랬잖아요. 꺾여 내려가느냐? 아, 그럼 잠시 제약바이오 멀리 떨어져 있어요. 살려놓으면 다시 관심을 가져. 그렇게 보면 되는 거잖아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저쪽 한번 볼까요? 2차 전지 쪽 한번 볼까요? 2차 전지 산업이라고 있어요. 코덱스 2차 전지 산업. 이거는 완전히 정반대죠? 이거 더 뭐 말할 것도 없죠? 이게 이런 상황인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제 제약바이오로 갈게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면 코스닥 150 바이오테크다. 이거는 약간 조금 우리가 한정해서 보는 거니까. 그럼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아직 추세 살아있는데 그럼 여기에 편입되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 있느냐 우리가 봐야 되잖아요. 그걸 이렇게 ETF 종목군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딱 들어가 보면 코스닥 150 바이오테크 종목에 편입돼 있는 비중별로 이렇게 쭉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쭉 나와 있잖아요. 그렇죠? 시총별로 그냥 이렇게 순위가 딱 매겨져 있어요. 알테오젠이 거진 35%, HLB가 9.88이니까 그냥 10%로 잡고요. 리가캠 6.8, 펩트론 4%, 삼천당 3.8, 휴젤 3 등등등등 이렇게 눈에 보이죠? 요렇게 지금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투자자 여러분들 엄한 데 가가지고 내가 꼭 어디 보석 같은 종목을 발굴해내겠다고 멀리 가서 찾지 마시라는 거야. 세력들은 다 여기 내에서 자본을 들어가고 빼고 한단 말이죠, 투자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 크게 급등락하는 이 종목들은 여기서 발굴이 많이 돼요. 절대 기관들은 저기 밑에 싸다고 하는 종목들 안 잡아요. 외국인들 절대 안 잡습니다. 이미 이 순위를 매겨놓은 것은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이미 그만큼 포지션을 많이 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으로도 돈이 더 많이 들어갔으면 들어갔지 반대로 하진 않는단 말이야. 저기 밑에 0%대에 있는 0.00 뭐 몇 퍼센트 있는 종목 또는 편입되지도 않는 코스닥 150 밖에 있는 종목들 가지고, 물론 여기서도 외국인들이 좋은 종목이면 장기적으로 끌고 가겠지만 우리가 쉽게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발굴하는 데는 이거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한 데서 찾지 말고 여기 이미 기관과 외국인들이 다 만들어 놓은 이 포지션, 이 사이트에서 투자자님들 골라내시라는 거예요. 엄한 데 가서 찾지 마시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투자자님들이 골라내시면 돼. 어떤 종목이 추세를 잡고 있구나. 어떤 종목이 자리를 잘 잡고 있구나. 어떤 종목이 거래량 터지면 한번 치고 나가겠구나. 어떤 종목이 시가, 신고가 갱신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검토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이제 헬스케어로 갈게요. 이제 유한양행을 찾아야 되니까. 유한양행은 코스피에 이제 편입돼 있다 보니까. 자, 이제 유한양행으로 왔어요. 그러면 코덱스 헬스케어라는 데 와야 되거든요. 자, 코덱스 헬스케어를 보니까 어때요? 얘 최근 들어서 22평 뭐 깨졌다가 올랐다 깨졌다 올랐다 이러면서 또 다시 깨져 있죠. 흐름상으로는 뭐 아주 좋은 흐름은 아니야. 그쵸? 그런데 여기에 편입되어 있는 종목, 여기 시총 비중 상위 한번 보세요. 셀트리온이 17%, 알테오젠 15, 삼성바이오로직스 13, 뭐 유한양행 6.8이니까 7, HLB 6 등등등 이렇게 나와 있죠. 요거는 이제 코덱스 헬스케어라고 해서 따로 코스피 코스닥을 구분하지는 않았어요. 요렇게 이제 같이 뭉뚱그려져 있는 거야. 그런데 여기 유한양행이 여기 위치해 있죠.
6.8이니까 작은 비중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유한양행이 여기 위치해 있는데 어때요? 최근 우리 여기 지수가 요렇게 최근 조정 흐름 나오는 거하고 우리 유한양행하고 어떨까요? 한번 볼까요? 유한양행 어디 갔나요? 예, 유한양행하고 유한양행이 조금 더 먼저 내려온 느낌이 들죠? 본캔들 100개 맞춰볼게요. 100개 맞추고 조금 전에 요거 코덱스 헬스케어 요거 100개 맞추고 그림을 요렇게 한번 맞춰서 우리가 보자고요. 얼마나 동조화되면서 같이 이제 동조화돼서 움직였는지. 유한양행 상당히 비슷하죠? 요 정도면 상당히 비슷한 거잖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 여기에서 좀 버티고 있는 우리 코덱스 헬스케어 비해서 유한양행이 조금 더 내려앉았네. 그 정도 해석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유한양행 우리가 나쁘게 볼 건 아니야. 조금 더 내려왔거나 조금 더 뭐 안 내려왔거나 정도 보통 종목별로 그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유한양행을 계속 신경 쓰고 집중하고 체크해야 되는 거 맞아요. 그쵸? 그러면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제약바이오가 나쁘지 않고 코스닥 쪽에 제약바이오도 괜찮고 흐름상으로는 괜찮으니까, 더군다나 지금 반도체하고 뭐 2차전지 쪽이 워낙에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쪽으로 계속 순환매매가 돌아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보면 전문가님 지금 얘처럼 이렇게 꼭대기에서 내려오는 거 물릴까봐 쉽게 손이 안 나가. 그런데 반대로 보면 저기 밑에 이제 쑤셔 박혀있는 종목들 있잖아. 반도체나 2차전지 종목들은 걔네는 싸다고 해서 또 덜컥덜컥 살 수 있나? 또 그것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기준 잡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 종목 내에서, 그 업종 내에서 분명히 좀 달리 가는 움직이는 종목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업종 내에서 바로 방어주라 그래요. 예를 들면 카카오가 이렇게 박살나는데 네이버가 방어한다든지, 예를 들면 우리 저 삼성전자가 막 꼬라박고 있는데 SK하이닉스가 방어한다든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런 것들을 투자자님들이 바로 순환매매 돌아가는 것들을 잘 이해하면, 유한양행이 이렇게 내려가네? 추세 꺾이네? 그러면 내가 유한양행을 매도했을 때 뭐 반도체나 2차전지 뭐 이쪽으로도 넘어갈 수도 있지만, 제약바이오가 아직 흐름이 좋으니까 제약바이오 내에서 유한양행 말고 다른 종목을 우리가 좀 찾아야겠다. 요런 거 아이디어가 빠바박 튀어나와야 돼요. 막 스파크가 팍팍팍 튀어줘야 돼. 요 정도까지 가면 투자 여러분들 준선수급으로 갈 수 있어. 요 정도까지만 좀 팍팍팍 돌아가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죠, 투자 여러분들?
요게 근데 뭐 하루아침에 갑자기 <laughs> 이게 막 만들어지는 게 아니니까 충분한 경험이 필요하고 이런 시장 대응 경험이 필요한 거죠. 네. 그리고 그것만 보는 게 아니라 미국 시장도 봐야죠. 그렇죠? 미국에는 대체 어떤 ETF 종목들 업종들이 상승했는지 떨어졌는지, 예, 또 중국 쪽은 또 어떤 업종이 또 올라가는지 같이 좀 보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일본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뭉뚱그려서는 어쨌든 아시아 시장, 여기 미국, 여기 유럽으로 놓고 보면 아시아 시장은 어쨌든 중국, 이쪽 홍콩 항생 포함하고 여기 일본하고 여기 한국을 같이 넣어줘야 되죠. 물론 이제 이쪽에 이제 뭐 인도 뭐 저쪽 대만 저쪽 밑에 아래쪽은 일단 동남아시아 제외하고요. 거기까지 가면 너무 멀리 가니까 여기 유럽으로 가고 여기 미국으로 가면 큰 틀에서는 이런 것들을 한 번씩 봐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날짜상으로는 우리가 하루치가 날짜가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는 여기 이제 세력들이 선수 친단 말이지. 미국 시장을 빼기 위해서 선수 쳐서 우리 아시아 시장을 다 둘러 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시아 시장을 흔들거리고 이렇게 위협을 주면서 나중에 결국 반대로 미국 시장을 끌어올리든지. 이거는 결국 세력들 마음인데 그 흐름을 우리가 큰 틀에서 잘 보실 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요렇게까지 가면 너무 어려워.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가지 마시고 제가 지금 이제 결론을 지을게요. 업종 내에서 제가 아까 서두에 보여드렸던 이렇게 ETF 종목 업종 내에서 어떤 흐름들을 보이느냐, 어떤 업종이 강세느냐라고 봤을 때 거기에서 구성되어 있는 종목들 가운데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 어떤 종목이 전고점 또는 신고가 갱신 이어질 수 있는지, 거래량이 빠바박 들어갈 수 있는지를 잘 체크하시면 생각보다 쉽게 투자자분들 종목 발굴이 나온다. 됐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리고, 아이씨, 나 도저히 나 그렇게 못하겠어. 난 내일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우리 화살표 매매방 가입 신청 문의 위에 번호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유한양행 정리할게요. 자, 이런 내용들을 제가 포함시킨 이유는요, 유한양행 지금 당장은 말을 막 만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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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기도 좀 어려워. <laughs> 왜냐면 너무 변동성이 없어가지고. 하지만 우리가 지금 보는 입장에서는 너무 뚜렷하죠. 네. 그래도 여기 지금 저점 안 깨지고 있죠. 그나마라도 금요일날 양봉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오늘은 갭상승 양봉 기대했는데 갭상승 음봉이었어요. 그나마라도 여기 저점 안 터졌으니까 다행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럼 지금 우리 유한양행 입장에서는 희망의 불씨는 여전하다.
거래량 급증이 주는 힌트라고 해서 내용 또 적혀져 있는데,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 급감은 다행이고, 그럼 반대로 단기 바닥을 확인하고 오를 때 거래량이 급증할 것이냐를 우리가 주목하자라고 여기 멘트 써져 있죠. 그것이 곧 상승의 에너지로 볼 수 있다. 결론적으로 유한양행 오늘도 관망 의견이고, 양대 지수 장중 하락은 다소 진정되고 있다. 이게 이제 11시 30분, 11시 29분에 멘트 올려드린 거예요. 양대 지수는 다소 진정되고 있다. 투심이 좋지 않으니 내일도 확인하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여기 최종 코멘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우리 내일 뭘 봐야 돼요? 거래량은 급감하고 있으니 그나마 다행이다. 그럼 내일은 거래량 터지면서 양봉치고 나오는지 보면 답이 나오겠죠. 그 중요한 건 투자자분들은 뭐 이것저것 다 보면 좋겠지만 다 보기 어렵다면 최소한 거래량하고 내일 시가 회복하면서 양봉 만드는지 정도만 보시면 알겠네요. 그쵸? 예. 뭐 그렇다고 해서 내일 바로 매수냐? 그거는 아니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예, 여러모로 우리가 상황 판단을 잘해야 된다. 요거 하나는 좀 힌트 드릴게. 내일 그러면 우리 지금 코스닥 지수인데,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코스피 지수인데 얘네들이 지금 이런 그림이잖아요. 그런데 내일 만약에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좀 더 올라가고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가 내일 갭 뛰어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감싸는 양봉 나온다? 이거는 투자자분들 그렇게 나오는데 우리 저 유한양행이 13만 4천원 넘기면서 양봉 반짝반짝 이렇게 튀어 올라오면서 거래량 터진다 그러면 그거는 일단 1차적으로 따라붙어도 되지 않겠느냐라고 정도 힌트 드려볼게요. 그 정도까지. 아시겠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좋은 아이디어, 더 좋은 내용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